일 번 두 삼각형은 서로 합동입니다. 그랬어요. 합동이란 얘기는 이 두 삼각형이 크기가 같고 모양도 똑같아서 두 개가 이렇게 겹쳐진다는 얘기죠. 겹치면 정확하게 어, 똑같은 모양이 된다. 그러면 요 뒤에 있는 요 삼각형을 이렇게 세워주면, 이렇게 세워주면 여기 요 길이가 여기랑 밑에 밑변이랑 만나서 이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가 될 거고요. 그리고 요 길이는, 요 길이는 사 더하기 십이니까 요 길이가 사 더하기 십이, 십육 센티미터라는 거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변 디귿 리을은 십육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번 두 삼각형은 서로 합동입니다. 각, 기역, 디귿, 기역, 디귿, 니은 여기가 몇 도입니까? 그랬죠. 그러면 이게 두 개가 합동이니까 요 각과 요 각의 크기는 서로 같아요. 두 각의 크기가 같고 가운데가 백이십 도라고 주어졌으니까 이렇게 쭉 일직선은 요만큼은 백팔십 도죠. 백팔십 도에서 백이십 도를 뺀 나머지가, 나머지를 반으로 나누면 요 한 각의 크기가 되죠. 백팔십 빼기 백이십 해주면 이게 육십이고 육십 나누기 이를 하니까 삼십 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각 기역, 디귿, 니은은 삼십 도가 됩니다. 삼 번 다음 중 항상 합동인 도형을 모두 찾아 기호를 쓰시오 그랬어요. 둘레가 같은 두 삼각형, 삼각형 두 개가 둘레의 길이가, 어, 같은 거라고 해도 하나가 여기가 삼이고 삼, 삼이면 이게 둘레의 길이는 얘는 구가 되고 여기가 똑같이 삼이지만 하나는, 어, 일 짧은 이고 하나는 긴 사가 되면 둘레의 길이는 같지만 모양이 다르니까 합동이 안 된다. 넓이가 같은 두 삼각형, 이 두 개가 밑변이 같고 높이가 예를 들어 이 높이랑 이 높이랑 같다고 해요. 그 높-, 넓이는 같지만 모양이 다르니까 안 되고, 둘레가 같은 두 정사각형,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같죠. 이게 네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 둘레의 길이가 같다는 얘기는 한 변의 길이가 같고 정사각형은 각도도 같죠. 다 구십 도가 되니까 각도도 같고 길이도 같으니까 이거는 합동이 돼요. 세 각의 크기가 같은 각각 같은 두 삼각형, 세 각의 크기가 같, 각만 같으면, 각도만 같으면 이거를 이렇게 연장을 해주면 요거랑 각도 같고 요 각과 요 각이 같고 그 다음에 이 각과 이 각이 같을 때 이거는 각도는 같지만 이 크기가 다르죠. 겹쳤을 때 겹쳐지지 않습니다. 합동이 안 되고요. 지름이 같은 두 원, 원은 여기 가운데에서 이렇게 중심을 지나는 지름이 같으면 이거는 원 모양은, 어, 일정하죠. 정해져 있기 때문에 모양이 일정하고 길이가 일정하기 때문에 이거는 합동이 됩니다. 그래서 디귿, 리, 디귿하고 미음이 합동이 되는 거네요.
사 번 두 사각형은 서로 합동입니다. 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요거의 둘레가 삼십육 센티미터일 때 변, 미음, 이응 이 변은 몇 센티미터입니까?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 두 개가 합동이니까 지금 이 두 개가 완전히 겹친다는 거죠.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고 여기가 팔 센티미터니까 여기도 팔 센티미터, 여기는 칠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네요. 전체 둘레가 삼십육이라고 했으니까 이 네모에 들어갈 숫자는 삼십육 빼기 칠 더하기 칠 더하기 팔, 나머지 이 변의 길이들을 다 합해서 빼주면 미음이 나오겠죠. 이거 해주면 여기 십오에다가 이 이십이, 삼십육 빼기 이십이를 해주면 십사가 남네요. 그래서 이 네모에 들어갈 숫자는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오 번 두 사각형은 서로 합동입니다. 각 비읍, 비읍, 시옷, 이응 요 각도를 구하라는 거네요. 이 각도는 몇 도입니까? 그랬어요. 그러면 이게 합동이니까 여기가 구십 도고 여기가 백십 도 주어졌으니까 합동이려면 여기도 백십 도 각도가 같아야 되겠죠. 그러면 전체 사각형 내각의 합은 삼백육십 도니까 삼백육십 도에서 빼기 나머지 대각, 직각이니까 구십 도죠. 요거 팔십, 구십, 백십을 빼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네모의 각도가 나오겠어요. 삼백육십 빼기 팔십 더하기 구십 더하기 백십 해주면 요거 더하면 이백, 이백팔십 빼주는 거죠. 여기서 이백팔십을 빼주니까 여기 팔, 팔십 도가 남네요. 그래서 요 각도는 팔십 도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육 번 다음 도형 중 한 대각선을 따라 잘라냈을 때 만들어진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그랬어요. 대각선을 따라 잘라냈을 때, 어, 정사각형은, 정사각형은 이렇게 생겼죠. 네 변의 길이가 같고 각도가 같은 거니까 대각선을 따라 이렇게 잘라내면은 이 두 개도 각도가 구십 도, 사십오, 사십오, 사십오 똑같이 나눠지고 각도가 같고 길이가 다 같으니까 합동이 됩니다. 합-, 아닌 걸 고르라고 했죠. 마름모는, 마름모는 이렇게 해서 네 변의 길이가 같고 여기 네 변의 길이만 같은 게 마름모죠. 그러면 대각선에서 자르면 이것도 서로 대칭이 되니까 합동이 됩니다. 사다리꼴은, 사다리꼴은 윗변하고 아랫변이 평행하기만 하면 사각형이에요. 사다리꼴이에요. 이게 여기 양쪽에 대칭이 아니고 뭐 이렇게 돼도 상관이 없죠. 뭐 조금 더 각도가 이렇게 틀려도. 그러면 이거를 대각선을 해서 이렇게 자르면 이거 두 개는 합동이 안 되니까 삼 번이 답이고, 평행사변형은 두 아래 위 두 개도 평행하고 그 다음에 옆에도 평행해야 되죠. 이게 다 평행해야 돼요. 이렇게 평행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반 자르면 이렇게 잘라도 이렇게 잘라도 대각선으로 자르면 두 개가 합동이 됩니다. 직사각형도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를 반으로 자르면 합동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